아, 일 마치고 왕피천 하류로 나왔습니다. 아, 바닷물이 어, 북쪽으로 흘러가요. 북쪽으로 흘러갑니다. 북쪽으로 흘러가고 황어들이 좀 전에 황어들이 요 밑, 요쪽 밑에서 위쪽으로 여기 앞에서 올라가는 모습을 봤습니다. 점핑하면서 올라가는 모습을 봤습니다. 그래서 어, 급하게 카메라를 들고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쪽에 황어들이 올라가는 물살처럼 보이는 것이 몇 개 보여요. 저 보이죠? 방금 봤죠? 튀잖아요. 음. 한번 던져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람이 조금 안 좋습니다만 저 건너편에서가 더, 더 던지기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요 가운데, 화면 한 가운데 어, 황어들이 대기 중인 것 같아요. 황어 사이에는, 사이에는 숭어들도 있습니다. 이쪽에서 던지면 맞바람 비슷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이쪽에 올라가는 물살 같이 보이는데요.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지금 저기까지 올라간 것 같은데요. 한 번만 던져보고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전에 한 번 쳤는데요. 아, 그 뭐 황어 떼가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아닌 것 같아요. 아까 한 마리가 점핑하고 올라가는 그런 모습 같아요. 저기도 한 마리 있었잖아요. 저기 있잖아, 저기. 어, 황어 한 마리. 여기 있던 게 저까지 올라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누가 왔는지 돌을 잡아냈습니다. 돌을 잡아낸 모습이고, 어, 저 말고도 누군가 와가지고 던진 거죠. 던져본 겁니다. 아까 한 마리가 여기서 있던 것이 저까지 올라갔습니다. 자, 철수하겠습니다.